안녕하세요, 체리입니다. 오늘 야외에서 첫 촬영인데 <laughs> 네, 그렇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고요. 저 지금 온라인 수업하기 15분이나 좀 남아서 영상을 찍으려고 해요. 잠깐만요. 네. 제가 잘 보이시나요? 오늘 저 이 신발 신고 왔습니다. 나비도 훨훨 날아가네요. 15분 정도 여유가 있어서, 근데 이거 알람을 설정해놔서 알람이 울리면 이 카메라가 꺼질 수 있어요. 그래서 알람이 켜져서 카메라가 꺼져도 여러분이 놀라지 말라는 뜻입니다. 저 어제 뭐 했게요? 수영장 갔지요. 어디 수영장? 가창 워터파크. 여긴데요. 여기 저희 아빠가 만들어주신 데거든요. 이제 좀 있으면 얘를 없애야 할 시간. 물이 아주 차갑습니다. 어제 근데 여기서 엄청 차가운데 놀았습니다. 참 신기하죠? 한 3시간 정도 놀았는데, 1시간 쉬고 1시간 놀고 1시간 쉬고 1시간 놀고 1시간 쉬고 1시간 놀고 그렇게 했는데, 가창 워터파크 여기는 저는 공짜입니다. 튜브도 보이시나요? 튜브가 뒤집어져 있습니다. 아, 똥파리다. 잠깐 가창에 들어가 있을 거예요.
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창에 포크도 있어요. 포크. 가창에 포크도 있고요. 컵은 엄청나요. 컵은 이 색도 있고 이 색도 있답니다. 와우. 이제 정리해서 넣어볼게요. 짠! 저희 아빠가 청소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짜잔! 저희 아빠가 저쪽 보이시나요? 네, 여기 저희, 이거 뭐지? 여기 저희 아빠인데요. 여기 저희 아빠가 있어요. 보이시나요? 여기, 여기. 여기 있는 분. 저희 아빠인데요. 지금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자, 청소, 청소.
그래. 어.
자물쇠 비밀번호는 0000. 써보겠습니다. 자, 볼게요. 파. 너무 쉬운데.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이게 뭐냐고요? 네, 맞습니다. 짜잔! 브이로그. 그래죠. 그래입니다. 해먹인데 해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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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먹인데 해먹, 먹인데 해먹인데 너무 요 배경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하면 뭔가 분위기가 있는 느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laughs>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하나, 둘, 셋. 찰칵. 이번엔 하나, 둘, 셋. 찰칵. 사실 뻥이고요. 이거 열어놓은 상태에서 비밀번호 바꾼 거랍니다. 여기 열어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바꾼 거예요. 이렇게. 알겠죠? 실제 번호는 0000이 아닐 겁니다. 아마도. 저희 아빠한테 물어봐야겠죠? 뭐가 비밀번호인지. 10시 23분 7분 남았습니다. 아직 조금 남았네요. 아직 조금 남았어요. 그동안 저는 영상을 찍어요. 신나게, 신나게, 신나게. 아주 신나, 아주 신나. 아무 아파, 아주 happy, 뭐라. 저는 영어를 모릅니다. 영어를 별로 안 좋아했어요. 발음동입니다. 헛! 양쪽 손으로 헛! 네, 맞습니다. 저는 이거 너무 힘들어서 10초밖에 못 봤어요. 맞아. 30초도 버틸 수 있어요. 네, 그리고 30초 버텨보겠습니다. 네, 30초 도전! 자, 양쪽 손으로 갑니다. 아니, 그냥 한 손으로 갑니다. 요쪽 오른손 가보겠습니다. 시작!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네, 30초 버텼습니다. 30초. 네, 반대쪽. 반대쪽으로 해보라고요. 반대쪽. 네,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반대쪽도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16, 17, 18, 19, 30. 양쪽 손 30초 모두 합해서 1분. 빠빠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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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빠. 저 28분 되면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학교 놀이도 같이 해보겠습니다. 학교 놀이 하면서 공부를 열심히 열심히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서요. 네, 그러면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28분 되면 저쪽 2층에서 공부를 할 건데요. 2층에서 뛰어 올라가야 됩니다. 그러면 되겠죠? 네네네. 그네 해먹 사용 안내. 2명 이상 사용 금지. 막대를 잡고 철봉처럼 당기지 말 것. 무리한 하중이나 충격을 주지 말 것. 사용 중 파손 시 사용자가 변상하셔야 해요. 연락 주세요. 온수 사용 주의, 안전사고 주의, 음식물 쓰레기는 물기 제거 후 롤백에 담아 일반 쓰레기와 함께 넣어주세요. 아직 남았어, 시간. 1분 있다 올라갈 거야. 실내와 착용, 실내와 외부 사용 금지, 외부 실내 착용 금지, 콘센트 하나 여러 개의 전기를 사용하시면 사용됩니다. 이게 뭐지? 이거 뭐야? 아, 이거 아빠 가게 있는 거지?
콘센트 하나에 여러 개의 전기를 사용하시면 차단기가 내려가거나 위험할 수 있으니 주의하여 사용해주시면 모두가 안전합니다. 이제 올라가야 돼. 와, 올라가야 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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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었다, 늦었다, 늦었다. 알람은 그래도 안 울렸다. 아, 알람 울리기 전에 빨리 올라가야겠다. 2분 올라가야 돼, 2분. 가자. 아, 신발 똑바로 안 신었는데. 신발, 신발, 신발. 빨리! 와, 선생님! 와, 안 늦었다. 그렇지. 그럼 안녕.